SNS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1930 말씀 묵상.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창세기 16장 13절 말씀. 하갈은 자신이 임신하자 그동안 임신하지 못했던 여주인 사래를 멸시합니다. 여종의 멸시를 받은 사래는 아브라함에게 그 고통을 호소했고 결국은 하갈을 학대하기에 이릅니다. 사래의 극심한 학대를 견디다 못한 하갈은 결국 주인의 앞에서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임신한 여성이 아무런 도움 없이 게다가 광야로 둘러싸인 지역을 통과해 도망한다는 것은 무척이나 어렵고 또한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 하갈 앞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는 사래의 여종 하갈이라고 부르며 하갈의 신분을 확인합니다. 이는 하갈이 자신의 주인을 멸시한 일에 대해 반성하게 했습니다. 또한 어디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는 질문을 던집니다. 하갈은 어디로부터 왔는지는 알고 있었지만 어디로 가야 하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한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사래에게로 돌아갈 것을 권합니다. 그러면서도 학대를 받았던 하갈의 사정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하갈의 고통을 들으셨다며 하갈의 태에 있는 아들을 축복합니다. 하갈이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아들이 크게 번성할 것이라는 축복. 그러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만나게 된 하갈은 그 자리에서 자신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는 사래에게로 돌아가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우리는 때로 어찌할 줄 모르는 고난을 만납니다. 하갈처럼 광야를 헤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을 살피시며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도 다 알고 계십니다. 하갈에게 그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알려주셨듯이 우리에게 우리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주십니다. 하갈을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 하갈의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님은 다르지 않습니다.
SNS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1930 말씀 묵상.